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음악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관악기, 그 중에서도 서양의 관악기에 대해서 배워봤었어요. 여러분 혹시 관악기가 어떤 악기였는지 기억나시나요? 관악기는 어떻게 소리를 내는 악기였죠? 네, 관악기는 입으로 불어서 관 안에 있는 공기를 진동시켜 소리를 내는 그런 악기였어요. 오늘도 관악기의 종류와 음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서양의 관악기들 살짝 복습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오늘은 국악의 관악기들을 위주로 해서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관악기 중에서도 서양의 관악기들을 한번 소리를 들어보고 음색을 비교를 해봤었죠. 서양의 관악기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했어요. 목관악기 그리고 금관악기 이렇게 나눠봤고요. 여기 선생님이 지금 악기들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이 악기들 이름 혹시 기억나나요? 여기 맨 왼쪽에 있는 이 은색깔 나는 이 악기는 뭐였죠? 네, 요거는 플룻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악기는 약간 독특한 소리가 나는 오보에. 그 다음에 이 악기는 뭐였을까요? 이 악기는 클라리넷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장 커다란 이 악기는 아주 낮은 저음의 소리를 내는 바순이라는 악기였습니다. 이 악기들은 지금은 금속으로 만들어지지만 처음에 아주 아주 옛날에는 나무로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나무 목자를 써서 목관악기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 다음 금관악기. 여기 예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금속으로 만들어지는 이 금관악기도 우리가 세 종류를 소리를 들어봤었죠. 이 악기는 뭐였을까요? 이 가장 작은 악기는 가장 높고 경쾌한 소리를 내는 트럼펫이라는 악기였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있는 악기는 뭐였죠? 약간 포근한 소리를 내는 호른이라는 악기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가장 이 거대한 악기는 마찬가지로 아주 낮은 소리를 내는 튜바라는 악기였어요.
그러면 국악의 관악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양 관악기가 이제 그 예전에 썼던 재료를 가지고 목관이냐 금관이냐 이렇게 나눴던 것처럼 국악의 관악기도 어떤 재료를 주로 가지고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그걸 가지고 악기들을 구분해 볼게요. 오늘 그래서 볼 악기들은 이제 쇠로 만든 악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나무로 만든 피리들도 있고요. 그 다음 흙. 여러분 도자기 흙으로 빚어서 만들죠. 도자기처럼 흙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구운 그런 악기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가지, 네, 바가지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 이 밑에 부분이 바가지로 만든 부분이고요. 이 윗부분은 뭘로 만들었을까요? 네, 대나무로 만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다양한 재료로 만든 악기들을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대나무로 만든 국악 관악기 3개를 한번 들어볼 건데 이번에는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3개를 한 번에 다 들려줄 테니까 한번 3개를 동시에 비교를 해보면서 어떤 설명이랑 제일 잘 어울릴지 악기 이름을 맞춰보세요. 네, 여러분 어땠나요? 조금 어려웠죠? 네, 요거는 사실 선생님이 들어도 좀 헷갈려요. 어렵죠? 네, 소리가 아마 다 비슷해서 조금 헷갈릴 수는 있었을 텐데 그래도 우리 한번 제일 쉬워 보이는 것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 셋 중에서 음역이 매우 높아서 새소리 같았던, 마치 새가 막 지저귀는 것 같았던 그런 악기, 소금. 소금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은 네, 3번이었습니다. 여러분, 소금은 여기 오른쪽에 대금에 대한 설명도 있는데 여러분 여기 얘는 대자로 시작하고 얘는 소자로 시작하죠. 사실 구멍 개수도 똑같고 부는 이 자세도 비슷한데 앞에는 왜 여기는 대가 붙어 있고 여기는 소가 붙어 있었을까요? 이건 과연 어떤 한자일까요?
네, 여러분, 이 대는 크다는 뜻이고 여기 소는 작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금은 아주 커다란 커다란 피리를 대금이라고 하고 소금은 그거보다 작은 거를 소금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대금보다는 작지만 소금보다는 큰 중간 사이즈의 또 그 세트 피리도 있어요. 걔는 이름이 과연 뭘까요? 네, 중간에 꼈으니까 중금이겠죠. 그래서 대금, 소금, 중금 이렇게 세 가지가 아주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해 내려오는 피리 3종 세트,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소금이 조금 특이한 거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단소는 불 때 어떻게 부나요? 선생님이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우리 보통 단소는 이렇게 불 때 이렇게 세로로 들고 불죠? 이렇게 길쭉하게 세로로 들고 부는 그런 악기라면 소금은 이렇게 불지 않고요. 소금은 가로로 들고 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들고 이렇게 잡고 부는 거예요. 좀 특이하죠? 네, 이렇게 부는 게 바로 소금이라는 악기입니다. 그 다음 소리가 청아하며 곱고 부드러웠던 단소. 여러분한테 사실 아마 가장 익숙한 국악 악기 중 하나일 것 같아요. 단소는 몇 번이었을까요? 네, 단소 소리는 2번이었어요. 그 다음 마지막 애절하지만 강한 느낌이 있었던 악기가 바로 1번 대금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조금 어려웠죠? 이거는 사실 선생님도 만약에 모르고 들었으면 틀렸을 것 같아요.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그런 문제였는데 혹시 다 맞춘 친구가 있을까요? 다 맞춘 친구가 있다면 진짜 박수를 받아 마땅합니다. 네, 이번에는 쇠, 흙, 박, 바가지로 만든 악기들을 봅시다. 아마 제일 맞히기가 쉬울 것 같아요. 선생님이 1번 악기 먼저 들려줄 테니까 밑에 설명을 잘 읽고 어떤 악기일지 맞춰보세요. 네, 과연 1번 악기는 생황, 훈, 태평소 중에 어떤 악기일까요? 한번 지금 여러분 밑에 설명 읽어보면서 어떤 악기일지 맞춰보세요. 다 골랐나요? 생황은 하모니카랑 비슷하고 훈은 병을 부는 소리가 나고 태평소는 힘차고 우렁찬 소리가 난대요. 방금 들은 악기는 정답은 태평소였습니다. 네, 굉장히 커다랗고요. 실제로 들으면 소리가 더, 그 다음에 뭔가 힘차고 우렁찬 그런 소리가 났죠.
그러면 이제 2번이랑 3번을 들어볼 거예요. 2번이랑 3번은 생긴 것도 굉장히 특이한데 소리도 둘 다 엄청 특이해요. 그래서 여러분 맞히기 쉬울 테니까 한번 밑에 어떤 설명이랑 잘 어울리는지 자세히 들어보세요. 네, 여러분 이번엔 좀 쉬웠죠? 자, 2번 악기 과연 생황일까요? 훈일까요? 정답은 생황이었고요. 네, 그 다음 3번 악기가 병을 부는 소리가 정말 그러는 것 같았어요. 그쵸? 네, 3번 악기는 바로 훈이라는 특이하게 생긴 악기였습니다. 여러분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국악의 관악기까지 다 한번 봤어요. 간단하게 정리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악기란 입으로 불어서 소리를 내는 그런 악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서양의 관악기와 국악의 관악기를 봤고요. 지난 시간에 봤던 서양의 관악기는 목관악기 그리고 금관악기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누어서 봤고, 오늘 본 국악의 관악기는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는지 쇠, 대나무, 흙, 박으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들을 한번 나누어서 소리를 들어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이 많았습니다. 안녕.